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치유자로 오셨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의 내면을 치유하신 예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일 절은 이렇게 시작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도 질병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의사도 흉내낼 수 없는 차원이 다른 그런 완전한 치유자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치유는 도대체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치유는 모든 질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의 치유는 모든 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사도 모든 질병을 고치지 못합니다. 아무리 탁월한 의사도 마찬가지죠. 전문의라는 얘기는 그 전문적인 병만 고칠 수 있다는 것이지 다른 병을 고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늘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자와 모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시작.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자, 누가 베드로 즉 시몬의 집에 모였다고요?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의사인가요? 아니면 베드로의 집이 종합병원인가요? 왜 사람들은 이 베드로의 집 앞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모여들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그 집 안에 치유자이신 모든 병을 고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질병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지난 말씀을 기억하시죠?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말씀 한마디로 예수님은 쫓아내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신적인 권위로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그 놀라운 치유 사건을 듣고 급속도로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그분이 누구이길래 말씀 한마디로 그 더러운 귀신이 나갈 수 있단 말인가? 이것이 모든 병자와 모든 귀신 들린 자에게 펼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병든 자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래, 나도 그분을 만나면 치유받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없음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저처럼 그냥 너무나 병원을 의존하는 것에, 아니 병원의 치료마저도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치유될 수 없는 것인데 우리 마치 병원의 의사가 우리를 치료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러면서 모든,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은 예수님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몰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어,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이 시간 예수께서 여러분의 질병을 치유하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예, 벌써 아멘이 힘이 없잖아요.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인간의 힘으로 고칠 수 없는 질병을 고치고 계십니다. 그것이 베드로 장모의 열병입니다. 열병. 아니 목사님, 열병이 무슨 인간이 고칠 수 없는 병입니까? 네, 인간이 고칠 수 없습니다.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달했다 할지라도 아직도 열병을 고치지 못하는 것이 의학의 한계예요. 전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피지의 단기 선교사로, 단기 선교로 우리 아내와 함께 단기 선교 여행을 나갔습니다. 근데 선교를 다 마치고 이제 마지막 날 하루 좀 쉴 수 있는 시간, 즉 관광을 시켜주는 시간인데 그 전날 제가 댕기 피버라는 댕기열에 걸렸습니다. 이것은 모기가 물어서 이렇게 열이 나는 건데 고열이 동반되면서 고열이 그치지 않으면 출혈이 일어나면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그 지역의 풍토병이었습니다. 제가 가 있을 때 이미 뉴스는 그런 댕기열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음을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댕기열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즉시 한국에서 가져온 해열제를 먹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해열제를 먹는다고 해서 열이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열이 내려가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국립병원으로 저는 실려갔죠. 피지의 국립병원으로 실려갔는데 내일 모레면 출국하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손 쓸 수가 없으니 그냥 출국을 하라고 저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고통 가운데 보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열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의사들은 말합니다. 가장 큰 고통은 찔리는 고통이 아니라 열로 인한 고통일 것이다. 이 열이 올라가면은요, 여러분 이제 가볍게 열이 올라가면은 몸이 쑤시죠. 이렇게 몸살을 앓습니다. 근데 고 이게 사십 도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야말로 삭신이 쑤신다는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모든 마디 뼈 마디 마디를 송곳으로 일제히 찌르는 듯한 고통을 느낍니다. 저는 그 고통을 느껴봤어요. 그래서 그날 밤 피지에 있는 한 형제가 밤새 찜질을 하면서 저를 계속해서 주무르는데도 단 한 잠도 자지 못했어요. 그런 고통 속에 열이 잡히지 않으면 출혈이 이어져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이 사십 도가 넘어가니까 동네 병원을 갔더니 즉시 응급차에 실려서 강북 삼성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근데 아버님께서 입원한 저를 보고 계속해서 우시는 거예요. 그냥 아들이 좀 안 됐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의사가 이 열이 떨어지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아버지에게 얘기한 거예요.
청천벽력과도 같은 그런 소식이었죠. 애가 죽을 수도 있구나. 그 소식 앞에 열이 떨어지지 않아서 그렇게 마음을 졸이면서 잠자지 못하고 왔다 갔다 했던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지금 베드로의 장모는 그런 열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누가복음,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의사였잖아요. 의사는 이 본문에 있는 열병을 피레토 메가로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고온이 동반, 동반되는 아주 중한 열병이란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의술로 고칠 수 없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질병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것이 아멘이시다면 저는 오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괴롭게 만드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의 심신을 약하게 만들고 망가뜨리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오 주님, 오늘 이 아침 예수님께서 나아가서 치유를 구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심장질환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혈압과 고지혈과 당뇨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뇌졸중과 치매가 중풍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병과 모든 암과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태문이 닫힌 자가 있다면 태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정신적인 질환은 떠나갈지어다. 우울증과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정신적인 질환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정말로 아멘이십니까? 이게 정말로 믿어진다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치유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치유할 수 없는 질병은 하나님은 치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치유는 인간의 치유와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 치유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치유는 어떻게 다를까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치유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뭐가 깃들어 있다고요? 하나님의 깊은 사랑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귀신 들린 자를 내쫓고 치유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의 장모의 질병을 치유하실 때, 열병을 치유하실 때는 말씀만으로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시몬의 장모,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자, 손을 잡아 어떻게 하셨다고요? 일으키시니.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했어요. 왜요? 말씀만으로는 안 되셨을까요? 왜 손을 잡아 일으키셨을까요? 손으로 만지신 것입니다. 왜요? 왜 만지셨을까요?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긍휼히 여기셨기에 주님이 손을 내밀어 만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존 더반이라는 학자는 강해로 푸는 마가복음이라는 책에서 오늘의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만지는 것은 예수님의 병을 고치는 권위뿐 아니라 고통받는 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긍휼, 그 공감도 표시한다. 즉 예수님이 손을 만지신 것은, 손을 잡아 일으키신 것은 그냥 육체의 질병만 고치신 것이 아니라 그 질병으로 오랫동안 누워 지치고 외로웠던 세월, 아니 고쳐질 수 없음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했던 그 여인, 그래서 자신은 더 이상 고쳐질 수 없을 거라는 그 절망 가운데 있으면서 자신을 버림받은 인생이라고 좌절했던 그녀의 마음을 먼저 일으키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손을 내밀어 그 손을 잡아주신 것. 여러분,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손을 잡는다는 것은 사랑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사랑하면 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면 잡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잡고 싶은 적이 있었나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신 것은 그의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그 질병으로 너무나 힘들고 외로워 지쳐 있었던, 그래서 마음이 연약해질 대로 연약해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알게 하기 위함이셨어요. 어저께 제가 한참 바쁘게 움직이는 중에 문자 하나가 탁하니 왔습니다. 목사님, 저희 아버님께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 있습니다. 그 문자를 받자마자 바로 그 집사님 댁으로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서 그 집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 아버님께서 누워 계시더라고요. 누워있는 그분의 표정은 세상 모든 소망이 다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제가 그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낙심했는지 저한테 뭐하러 오셨어요? 그러길래 제가 기도하러 왔죠. 기도하면 치유받을 수 있어요, 아버님. 그랬더니 제가 이 병원 저 병원 다 돌아다니고 이제 병원에서 안 돼서 내가 여기 왔는데 어떻게 고칠 수가 있어요? 아니요, 고칠 수 있어요. 예수님은 모든 질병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분을 꼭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나중에 나온 대로더라고요. 목사님 손을 처음 들어갈 때부터 나올 때까지 놓지 않으셨습니다. 너무나 불쌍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손을 잡아주면서 우리 외삼촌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우리 외삼촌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혈액암에 걸려서 혈액암 말기라서 일주일 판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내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믿지 않는 우리 외삼촌에게 전화를 걸어서 말했습니다. 외삼촌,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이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를 믿고 따라하고 기도하세요. 예수님께 의지하세요. 예수님께 나가세요. 지금 어차피 인간이 못 고치는데 예수님께 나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기도했는데 지금 십 년이 넘도록 살아계세요. 얼마 전에 팔순, 우리 어머니 팔순잔치에 오셨습니다. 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인데 안 믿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고칠 수 있다는 걸 안 믿어요. 병원만 찾아갈 줄 알았지, 내 마음을 만지시는 주님, 내 마음을 고치시고 내 질병을 고치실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다. 어쩌면 너무나 자포자기했던 그분에게 제가 손을 꼭 잡고 그 이야기를 들려드린 다음에 기도했습니다. 그분이 그랬더니 힘을 내서 아멘 그러시는 거예요. 교회 처음 나오신 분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분이 예수님은 치유자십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그래요. 목사님, 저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믿음 없는 사람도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믿음을 부어주시고 치유하셨습니다. 아버님, 나랑 이렇게 기도해요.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주님, 믿음 갖게 해주세요. 그 믿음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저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 없는 걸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없어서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께 안 나갑니다. 믿음이 없어서 기도하다가 중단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병원만 의지하는 불쌍한 인생들. 인간이 고쳐주는 줄 알고 안 되면 돌아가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한 인생에게 나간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 연약해진 인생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누워 있었던 그 심정을 알아줄 수 있었던 건 베드로도 아니고 베드로의 아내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만이 누워서 처절하게 외롭고 고독한 그 여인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다가서셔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계속 병자들을 고치실 때마다 손을 내밀어 만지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자, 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 뭐라고요? 예수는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예수께서 손을 잡으시며 예수께서 손을 얹으며 손을 대며라는 예수님의 만지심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먼저 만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만질 수 없는 그 몸, 우리의 더럽고 추한 우리 몸을 만지셔서 우리의 손을 꼭 잡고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읽는데 이 찬양이 기억이 났습니다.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비틀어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한번 불러볼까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질병보다 무서운 것이 외로움이라는 것 아세요? 그러나 아니 질병에 걸리면 혼자 외로워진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아무리 잠깐 병문에 왔던 가족도, 아니 배우자도 그냥 왔을 때뿐이고 결국 환자는 혼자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외로운 날을 지내보신 적 있습니까? 누가 그 외로움을 채울 수가 있을까요? 누가 그를 깊이 사랑하고 그의 손을 잡아줄 수가 있을까요? 오직 우리를 치유 사랑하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사랑으로 치유하시는 완전한 치유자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치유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치유는 어떻게 다를까요? 예수님의 치유는 우리를 완전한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에는 완전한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깊은 사랑으로 손을 잡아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유하신 후 그분의 그 장모의 변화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뭘 들었다고요? 수종 들었다. 이제 좀 걱정이 되는데, 수종 들었다 그러면 꼭 그 룸살롱을 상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수종 들었다. 좀 수종 좀 들어본 사람들이죠. 이 수종 들다, 저는 이 룸살롱을 좀 이해를 못해요. 룸살롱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한 번은 가본 적이 없다니까 우리 교회 신기호 장로님께서 한번 데리고 가시겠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안 데려가셔가지고 제가 아직도 경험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수종드니라 이 말은 디아코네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술집에서의 수종이 아니라 여인이 식탁에서의 섬김을 바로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대 사회에서 통상 여인의 일로 여겨지던 그 식탁의 섬김을 이 베드로의 장모가 즉시 재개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녀를 향한 예수님의 치유는 완전한 치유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완전하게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자녀들을, 배우자를 완전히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완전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안 나갈까요? 그것은 우리가 병들었다는 걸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든 존재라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치유자이신 예수님께 나가지 않습니다.
아, 오늘도 이 설교를 들으면서 나는 특별한 질병이 없어, 그래서 이것은 나에게 필요한 메시지가 아니야 라고 듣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오늘 가장 심각한 질병에 걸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질병은 있습니다. 질병이 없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육신의 질병이 없다면 그 사람에게는 마음의 질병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질병의 핵심이 뭡니까? 스트레스입니다. 불안입니다. 분노, 강박, 대인기피, 공황장애, 불면, 우울증, 중독, 치매 등 어떤 정신적인 질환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모든 인간관계가 무너집니다. 행복을 추구하지만 행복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이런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민하우젠 증후군이라는 질병이 있어요. 민하우젠 증후군. 그럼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일병의 꾀병입니다. 꾀병. 이게 뭐냐면 아프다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병을 민하우젠 증후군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이 사람들은 늘 아파요. 늘 아파. 근데 병원에 가면 다 정상이에요. 근데 늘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 민하우젠 증후군에 걸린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인상을 쓰실 겁니다. 나 아파 지금. 관심을 좀 가져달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아프다는 얘기를 해서 병원 가서 의사에게 자꾸 아픈 얘기를 계속해요. 그럼 의사가 참다 참다가 이거 꾀병입니다. 이제 다른 병으로 옮겨요. 그래서 다른 병에 가서, 병원에 가서 계속 자기가 아프다는 걸 호소해요. 여러분, 이 일종의 꾀병을 별것 아닌 질병으로 여러분 치부하십니까? 저는 너무 불쌍해요. 여러분, 세상에 태어나서 일평생 아프지 않은데 아프다고 생각하며 살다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있겠어요? 이런 정신질환뿐만 아니라 또 이런 정신질환도 있습니다. 아도니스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아도니스 증후군. 그것은 뭐냐면 외모 집착증입니다. 외모 집착증. 즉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 간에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한국에 불어닥친 그런 성형 열풍은 다 아도니스 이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 질병의 한 치유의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고쳐도 못생겼어. 참. 왜 웃음이 나요? 고친 사람들 갑자기 회개해야 되십니까? 아무리 고치고 화장을 해도 아무리 거울을 봐도 만족할 수 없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일평생 정신적인 질, 하나님이 만드신 그 존귀한 존재라는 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자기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냥 그, 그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채 끊임없이 화장하고 끊임없이 관리받고 끊임없이 성형하지만 안 생겼어요. <laughs> 안타깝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화려한 뉴욕 맨해튼에 가서 사는 사람, 사는 사람들 중에 절반 이상이 매주 정신과 상담을 받습니다. 절반 이상. 별로 안 놀라시네요. 그렇습니다. 더 이상 뉴스거리가 되지도 않는 얘기죠. 우리는 다 아픕니다. 다 아파요. 안 아픈 사람이 없어요. 한 정신과 의사는 저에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현대인들은 사실은 구십구 퍼센트가 다 아픕니다. 백 퍼센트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냥 다 아파요. 안 아픈 사람이 없어요. 한번 옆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시고 물어보세요. 혹시 아픈 데 없으세요? <laughs> 근데 문제가 있어요. 안 아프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 내가 무슨 문제가 있어? 자기 마음은 무너졌, 자기 마음도 무너졌는데 몰라요. 아니, 그런 무너진 자신의 마음 때문에 상대가 아파하는데, 아이들이 아파하는데, 그런데 자기는 문제가 없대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상담을 받지 않습니다. 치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아주 상태가 아주 심각해져요. 그래서 입원을 해야 그때 가서 알아요. 왜 모든 인간이 병들었을까요? 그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해서 망가진 거예요. 그 마음이 부패하고 망가져 있습니다. 망가진 그 마음을 고치지 않으면, 예수님이 아니면 그 누구도 우리를 완전하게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의사에게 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치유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분께 나가서 오늘 이들이 베드로의 장모의 질병을 여짜온데 여짜오는 것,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 아파요. 나 너무너무 아픕니다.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자기가 어떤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저는 가장 복된 사람들이 누군가, 본문을 읽다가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나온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자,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 있습니다. 시작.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 적어도 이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아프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물매 해가 떨어지자마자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왜요? 왜 이들이 저물었을 때 왔을까요? 안식일이었거든요. 근데 안식일에 이들은 역설적으로 쉴 수 없었어요. 병든 사람이 어떻게 안식일에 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안식일에 치유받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율법에 매여서 자기가 병들었는데 안식하지 못하는데 그 안식일을 율법을 지키고 나서 저물자마자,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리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그 베드로의 집 문 앞에 몰려왔습니다. 안타깝죠.
여러분, 그러나 저는 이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들은 아픈 걸 적어도 알았으니까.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내가 고침을 받아야 되는 걸 아니까. 근데 교회를 그렇게 오랫동안 다니면서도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걸 단 한 번도 의식하지 못한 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가지 않은 사람들, 그래서 고침을 받지 못하고 자기도 아프고 상대도 아프게 만들고 다 아파서 아무리 돈을 쌓아놓고 살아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오늘 그런 상황이 있다면 오늘 내가 환자인 것을, 내가 병든 자인 것을 깨닫게, 깨닫게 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병든지 모르는 바리새인들에게 병든 자라야 의원이 쓸 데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병든 자라야 치유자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